응? 다 먹으라고요, 이거? 노력 한번 해볼게요, 제가. 다 먹을 수도 있으니까 한번 제가 다 먹어볼게요.
A few moments later.
아, 여러분 죄송한데 저 그만 먹을게요. 그만 먹을래요. 젤리를 먹어볼까요? 맛있다. 맛있는데 다 못 먹을 것 같은데? <laughs>
이거 앞에서 큐가 먹지 않았어요? 똑같아요. 이거 큐가 먹었던 거랑 닭갈비? 큐 오빠는 이걸 다 못 먹어요? 원래 그래요.
다 먹어볼게요.
큐는 많이 못 먹어요. 너무 먹기만 하죠? 잘 먹어서 보기 좋아. 더위도 잘 먹어야 돼요. 냉장고에 있는 아이스크림이 너무 먹고 싶거든요. 조금만 기다리세요. 제가 좋아하는 피스타치오 아몬드랍니다.